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이제 커스텀 지원의 그 츄의 데이트 룩, 네, 커스텀 지원에다가 츄의 데이트 룩을 입힌 네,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커스텀 츄랑 커스텀 지원이 나왔는데요. 이제 예를 들어서 츄를 기본으로 사시면 이렇게 스포티 룩, 예, 화면에 보이시는 이제 스포티 룩 한 개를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츄를 영구제를 뽑으시면 이제 데이트 룩까지 예, 얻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원도 기본은 이제 인싸룩이 제공되고, 이제 영구제를 뽑을 경우 파티룩이 제공이 되죠. 그리고 이제 두 캐릭터를 영구제를 다 뽑게 되면 예, 네 가지를 다 입힐 수 있어요. 이제 모든 캐릭에. 커스텀 효과로 들어가서 확, 확인해 보시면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기본 인싸룩이 제공되죠. 지원이. 이제 영구제를 뽑으면 이제 파티룩을 입힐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뭐 츄도 기본은 이제 스포티룩이에요. 근데 이제 영구제를 뽑게 되면 이제 데이트룩을 입힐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두 캐릭터가 다 영구제다. 뭐 츄 지원. 그러면은 이제 뭐 츄한테 이렇게 파티룩도 입힐 수 있고 인싸룩도 입힐 수 있고, 이렇게. 그리고 지원 캐릭터에다가 데이트룩도 입힐 수 있고, 그리고 스포티룩도 이렇게 입힐 수 있죠. 예. 그러니까 두 캐릭 다 뽑으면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 캐릭만 영구제로 뽑으면 두 가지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예, 요러한 것을 알려드리면서 이제 오늘 리뷰할 거는 이제 데이트룩, 이 캐릭터 대리 그 지원의 데이트룩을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캐릭터 설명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이제, 이제 이글 피스메이커 큐비디를 캔디팝 스킨으로 주고요. 그리고 즉시 리스폰과 아트탄 승리 포즈, 그리고 이제 영구제일 경우 이제 파츠를 제공하죠. 예, 방금 보신 파츠들. 그리고 이제 점프 사운드 묵음 캐릭터요. 이제 영구제를 착용하게 되면 점프 사운드 묵음, 그리고 아군 발소리 끄기, 이제 두 가지 기능이 있는 캐릭터죠. 그리고 이제 경험치는 이제 기간제는 오십 퍼센트, 영구제는 백 퍼센트. 그리고 고스트 이펙트 효과, 스프레이, 승리 포즈, 감정 표현, 그리고 캐릭터 장착 시 포인트가 오십 퍼센트 제공이 됩니다. 이 포인트 오십 퍼센트는 이제 영구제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요러한 점을 알려드리면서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커스텀 지원 캐릭터 데이트룩, 예, 블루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 데이트 룩을 보면은 약간 조희연, 조희연 캐릭터 A세트랑 좀 복장이 약간 컨셉이 비슷하다고 해야 되죠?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죠.
내게로 와. 내게로 와. 내게로 와. 내게로 와. 안녕. 안녕.
자, 그럼 점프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점프 사운드는 안 들리겠죠? 이렇게 영구제라서 이제 기본 복장할 때 기간제로 이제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는. 그럼 낙하 사운드 들어볼게요. 낙하 사운드. 네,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수류탄 투척! 지원이 탄 투척! 지원이 탄 투척! 지원이 수류탄을 받아라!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자, 그럼 레드손 모양 보겠습니다. 레드손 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 윈체스터. 그리고 이게 디알티죠. 이번에 응모권 백오십 장으로 뽑을 수 있는 디알티. 디자인이 좀 정신이 없죠. 네, 파마스, 크리스, 나삼사, 에이케이 라이트. 네, 그 다음 세트 무기, 세트 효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비디 이제 캔디팝 스킨이고요. 큐비디 먼저.
First kill. Multi-kill.
이게 너프 먹기 전에는 아주 좋았는데 말이죠. 예, 이글, 이글 캔디팝. 이글처럼 이렇게 쏠 수 있었어요. 타이밍이. 그리고 피스메이커. 피스메이커는 뭐 이제 잘 맞으면 이제 라플처럼 아파가지고 이제 엄청난 총이죠. 자, 그럼 이제 킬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팔 킬이랑 일 킬, 팔 킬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Great! Fantastic! 갓세!
그 다음 일 킬.
스치기만 했을 뿐인데. 으, 으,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으, 허, 밤새 네 얼굴이 빙빙빙. 으, 으, 으. 지원이는 먼저 가볼게요. 안녕. 어, 지금까지 시그니처 지원이었습니다. 올까닥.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어.
네, 그 다음 이제 스프레이 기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 짠, V자 한 거죠. 시, 실물이 훨씬, 예, 잘 나왔죠. 그럼 이제 바로 감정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세 가지. 먼저 일 번,
하트 하트 뿅. Oh yeah. 야호. 사랑해.
이 번, 삼 번.
Oh yeah. 유후. 예 예. 사랑해.
보니까 이제 지원 캐릭터에 이제 데이트 룩 입힌 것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볼게요.
하트 하트 뿅. Oh yeah. 야호. 사랑해. Oh yeah. 유후. 예 예.
사랑해.
그리고 보니까 이 츄랑 지원이 감정표현 그 틀은 비슷한데 이제 느낌이 다르네요. 이렇게 음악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감정표현 이 번이 제일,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런 것을 알려드리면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커스텀 지원 캐릭터 데이트 룩 레드 외형 볼게요.
안녕. 내게로 와. 안녕. 내게로 와. 안녕.
자, 그럼 이제 블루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손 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 윈체스터, 디알티, 파마스, 나삼사, 크리스, 에이케이 라이트. 자, 그럼 이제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세 가지. 먼저 일 번,
하트 하트 뿅. Oh yeah. 야호! 사랑해.
이 번, 삼 번.
Oh yeah. 유후. 예. 사랑해.
그 다음 이제 줌 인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줌 인 사운드.
내게로 와. 안녕.
이제 네 개로와 이거랑 안녕 이 두 가지네요. 그럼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여러분, 지원이랑 같이 빨리 이동할까요?
업무만 해주시면 제가 다 처리하겠습니다. 어, 위험해. 뒤로 빠지세요. 여러분, 지원 사격 해주실 거죠? 지금 위치를 지키면서 작전 좀 다시 짜볼까요? 제가 앞장설 테니 따라만 오시라고요. A 지역으로 go go! 어? B에서 소리가 들리는데요? 여러분, 제가 적을 발견했어요. 으악, 공격이다! 살려주세요! 적군 제거 완료! 저기요, 누구 없어요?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지금 바로 돌진하자! 아이고, 싫어요. 우와, 대박! 너무 잘하시는데요? 지원이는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어? 설대, 설대, 설대! 내가 아무리 좋아도 길은 막지 말라고. 헐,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조용히 해주세요. 저한테 너무 잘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짜증나는데? <laughs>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de. B sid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Okay, let's move up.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rry. Be quiet. Thank you. I hate it. <laughs>
네, 그 다음 이제 리뷰를 마치기에 앞서 이제 지원 캐릭터 아트탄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아트탄 한번 어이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First kill.
헤드샷을 때리면 이렇게 핑크 배경으로 뜨고요. 이제 몸샷은 이제 주황색일 거예요. 저, 저렇게 뜨죠? 이런 식으로 아트탄이 확인이 됩니다.
Double kill.
아이고,
Headshot.
이렇게 정확히 봤죠? 헤드샷.
메롱.
이렇게 몸샷을 했을 땐 이런 느낌. 이렇게 아트탄. 예, 이렇게 아트탄 잘 봤죠?
안녕.
이렇게 멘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Headshot.
Revenge shot.
와우, 여기 있었네.
Headshot! 얘로 와.
어? 자리로 안 가고 뭐 하세요?
처참하죠? 으악. 나삼사 한번 써볼게요. 에라이. <laughs>
Revenge shot.
네. Headshot!
음, 라이트.
Kill.
데미지가 확실히 세네요. 그쵸? 맞추기만 한다면.
Headshot.
지원 수류탄을 받아라!
Kill. Headshot.
Revenge shot.
네, 이상으로 츄 지원 캐릭터의 그 지원 레, 그 데이트 룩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삼삼삼삼 뿅.